이천이십육 년형 KGM Musso 에스유브이는 강인함과 세련됨을 동시에 담아낸 케이지엠의 야심작입니다. 오프로드 성능과 도심 주행의 안락함을 모두 만족시키는 이 차량은 기존 에스유브이의 한계를 뛰어넘는 혁신적인 디자인과 첨단 기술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번 AutoVerse 리뷰에서는 이천이십육 KGM Musso의 외관 디자인, 실내 인테리어, 성능, 안전 및 첨단 사양까지 심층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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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도적인 외관 디자인. 이천이십육 Musso는 기존의 다소 보수적인 SUV 디자인에서 탈피해 훨씬 대담하고 현대적인 스타일을 적용했습니다. 전면부는 대형 그릴과 KGM 엠블럼이 인상적으로 배치되어 강력한 존재감을 발산하며 날카롭게 뻗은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첨단적인 이미지와 함께 차량의 폭을 시각적으로 넓혀줍니다. 특히 크롬과 블랙 high glossy 소재를 조화롭게 사용해 고급감을 강화했습니다. 측면부는 근육질 라인과 wide wheel arch가 스포티하면서도 강인한 에스유브이의 본질을 잘 드러내며 이십 인치 이상의 대형 알로이 휠이 역동성을 한층 더 끌어올립니다. 후면부는 수평으로 길게 이어진 엘이디 tail lamp와 스포일러가 세련된 인상을 주며 MUSSO 레터링이 새겨진 rear gate는 고급 에스유브이다운 자부심을 느끼게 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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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미엄 실내 인테리어. 실내는 한눈에 봐도 고급 에스유브이임을 느낄 수 있는 디테일이 가득합니다. 이천이십육 Musso는 대형 파노라마 선루프를 적용해 탁 트인 개방감을 제공하며 최고급 나파 가죽 시트와 퀼팅 스티치가 럭셔리함을 더합니다. 전좌석 열선 및 통풍 기능, 일열 전동 조절 시트 등 편의 기능이 풍부해 장거리 주행에서도 최상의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대시보드는 최신 트렌드에 맞춘 wide curved 디스플레이가 돋보입니다. 십이, 삼 인치 full 디지털 계기판과 십사 점 오 인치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일체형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물론 오티에이, over the air, 업데이트까지 지원해 항상 최신 소프트웨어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실내 ambient light와 brushed 알루미늄 trim이 하이엔드 수입 에스유브이에 버금가는 감성을 제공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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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워풀한 성능과 안정성. 이천이십육 KGM Musso는 이 점 이 리터 디젤 엔진과 최신 팔 단 자동 변속기를 조합해 이백이 마력 이상의 강력한 출력과 사십오 킬로그램 엠의 토크를 발휘합니다. 또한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을 탑재해 도심은 물론 험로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보장합니다. 서스펜션은 on-road 주행 시 부드러운 승차감을, 오프로드에서는 강한 내구성과 지지력을 발휘하도록 최적화되었습니다.
또한 이피에스, 전자식 파워 스티어링, 와 주행 모드 selector를 통해 운전자는 상황에 맞는 최적의 주행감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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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첨단 안전 및 편의 사양. 이천이십육 무쏘는 안전 사양에서도 진일보한 기술을 탑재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에프씨에이, 차선 유지 보조, 엘케이에이, smart cruise control, 에스씨씨, 후측방 충돌 경보, 비씨에이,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monitor, 에스브이엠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에이디에이에스를 완비했습니다. 특히 새로운 에이치디에이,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은 장거리 고속도로 운전 시 핸들링과 속도 제어를 자동으로 지원해 운전 피로를 크게 줄여줍니다. 또한 열 개 이상의 에어백 시스템과 첨단 충돌 감지 센서가 탑재되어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보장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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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쟁력 있는 가격과 가치. 이천이십육 무쏘는 동급 수입 에스유브이와 비교해 훨씬 합리적인 가격대를 유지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첨단 기술, 그리고 강력한 성능을 모두 제공하는 가성비 끝판왕 에스유브이입니다. 케이지엠은 이번 모델을 통해 국내는 물론 글로벌 시장에서 현대기아, 토요타, 포드 등의 경쟁 모델과 정면으로 맞붙을 준비를 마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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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평. 이천이십육 KGM Musso 에스유브이는 국산 프리미엄 SUV의 자존심이라는 타이틀에 손색이 없는 모델입니다. 날렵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외관, 첨단 기술이 집약된 실내, 파워풀한 주행 성능, 그리고 첨단 안전 사양까지 모든 부분에서 완성도가 높습니다. 무엇보다도 가격 경쟁력과 뛰어난 품질은 이 차가 왜 이천이십육 년형 최고의 SUV 중 하나로 꼽히는지 잘 보여줍니다. AutoVerse에서 평가하는 이천이십육 무쏘의 한마디 평가는 이렇습니다. 도심과 자연을 모두 지배하는 올인원 프리미엄 SUV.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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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 해시태그 샵 KGM Musso 샵 이공이육 무쏘 샵 KGM 샵 SUV 리뷰 샵 국산 SUV 샵 AutoVerse 샵 프리미엄 SUV 샵 무쏘 리뷰 샵 차량 리뷰.